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아, 요즘 참 시끄럽죠? 예, 이 진짜 <laughs> 그냥 가짜는 게임 중독이라는 <laughs> 이 존재하지도 않는 이 이상한 말을 가지고 지금 엄청 시끄러운데, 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게임 업계가 당당하게 얘기를 어, 할 수 없게 된 데에는 예, 확률형 아이템을 아주 더러운 방법으로 아주 긴 시간 동안 운영해서 돈을 뽑아먹은 몇몇 기업들의 행태도 어, 정말 큰 원인 제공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확률형 아이템 특집에서 한번 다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아니, 한번은 그렇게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오늘 요즘 핫한 요 이슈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네, 이 논란의 출발점은 더블유에이치오죠. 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게임 장애를, 자, 중독 아닙니다. 게임 장애를 결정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출발된 건데, 저는 일단 이 논의 자체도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좀 더 말씀드릴 거고, 이것보다 훨씬 더 문제인 건요, 이 WHO 어디를 찾아봐도 중독이란 단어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 몇몇 기레기들이랑 보건복지부에 있는 몇몇 노답 공무원들이 주장하는 게임 중독이라고 자꾸, 예, 자극적인 표현을 써갖고 이걸 현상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진짜 전 더 큰 문제 같아요. 뭘 바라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 게임 장애라고 돼 있고요. 어디에도 중독이란 말은, 예, 써있지 않습니다. 예, 그건 이미 옛날에 끝난 얘기고요. 그래서 일단 먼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논의 중인 이 게임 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얘들이 무슨 기준을 가지고 뭘 하겠다는 건지. 그래서 그 사이트에 한번 가보시면은 친절하게 번역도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이 정의한 걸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게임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꾸준한 문제가 약 십이 개월 이상 꾸준하게 발생해야 됩니다. 꾸준하게 십이 개월 이상 발생하면, 이 일상생활 꾸준한 문제라는 건 게임하기 때문에 자꾸 내 일상생활에 뭐 하질 못하고 해야 되는데 자꾸 어, 내 정말 기본적인 생활들이 망가져가고 이런 걸 뜻하는 겁니다. 예. 이런 것들이 십이 개월 이상 지속되면은 그거를 게임 장애로 보고 거기에 대한 뭐, 뭐 치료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뭐 개발하겠다. 그거를 공식적으로 등록을 하고, 예, 그렇게 하겠다는 건데, 어, 이 말만 들어도, 이 말을 딱 들어도 이 주장의 허점이 정말 여기저기 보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그럼 만약에 사람이 게임 말고 뭐, 뭐 낚시라든가, 어? 아니면 뭐, 뭐 기타 다른 이유 때문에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기면 그럼 그걸 일일이 다 장애로 정의할 겁니까? 예? 왜 꼭 게임으로 인해서 하-, 발생한 거에 대해서만 특별히 장애 코드를 부여하겠다. 저는 이것도 되게 <laughs> 예, 어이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정의는 어떻게 할 거예요? 저 일상생활에 꾸준한 문제가 발생했다 안 했다라는 정의는 또 어떻게 할 겁니까? 예.
진짜 딱 생각을 간단하게만 해봐도 저 논의 자체의 문제점이 아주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논의하고 있는 내용 자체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것보다 더한 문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몇몇 기레기들이랑 그리고 무조건 게임은 나쁜 거다라고 외치는 이 몇몇 무개념 학부모들, 정신과 의사들, 얘네들은 그냥 게임 나쁜 거, 저거 중독 지정해야 돼. 어, 우리 애가 공부하는 건 다 게임 때문이야. 어, 이런 인간들은요, 그냥 계속 예, 주-, 게임은 나쁜 거야, 중독으로 지정해서 치료해야 돼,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laughs> 코미디죠, 코미디. 예. 자, 이거 만약에 중독 지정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아, 게임 중독이라는 게 존재하고 이것들을 치료해야 된다라고 딱 법적으로 정의하잖아요. 그럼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과 저는 함께 손에 손잡고 하나둘씩 정신과에 가야 됩니다. 네. 왜냐면 우리 다 중독자들이에요. <laughs> 아, 정말 이게 뭡니까 진짜. 이게 무슨 어, 시간 낭비입니까 정말. 어? 아, 맞다. 그리고 리얼미터. 리얼미터. 자, 저는 평상시에 리얼미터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 뭐 보통은 신뢰하는 편입니다. 뭐 가끔 실수는 있지만. 아, 근데 이번에는 진짜 존나 야비하더라고요. 진짜 얘네들. 얘네들이 뭐 했냐면요. 아, 진짜 의도가 뻔히 보이는 여론조사. 예, 그걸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자료를 배포합니다. 그 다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게임 중독 찬성 반대. 여기서 어, 뭐, 뭐 육십 퍼센트인가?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인가? 어, 상당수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게임 중독을 어, 법제화시키는 거에 찬성했다. 뭐 이런 결과를 가지고 또 그걸 또 기사로 양산해냈죠. 또 기레기들이. 자, 기본적으로요. 여기, 자, 이 설문조사에는 허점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중독이라는 자극적인 단어를 설문조사 맨 앞에 질문으로 넣으면, 아니 세상에 어? 이슈를 잘 모르는데 내가 어떤 이슈에 대해서 중독이라는 단어 들어갔는데 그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에? 있겠냐고요, 기본적으로. 거기다가 저는 이렇게 물어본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기본적으로 뭐냐면 이거는요, 무조건 게임 관련된 조사는 무조건 연령대로 나눠야 됩니다. 예? 자, 일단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어, 제 청취자분들 중에 나이가 오십이 넘으신 형님, 누님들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기분 나쁘실 수도 있어서. 근데 이제 저는 예를 들기 위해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미리 양해 말씀드릴게요. 자, 게임 이 관련된 모든 설문조사를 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오십으로 잘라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면 이게 뭐랑 똑같냐면요. 만약에 저한테, 제가 팔십팔 년생입니다. 누군가 저한테 만약에 육십, 칠십 년대 가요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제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만약에 칠십 년대 이런 노래가 있었어. 너 이거 들어봤어? 이거 어때? 라고 물어보면 좋아 나빠? 그럼 저 이렇게 대답하겠죠. 내가 어떻게 알아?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마찬가지로 똑같은 겁니다. 육십 넘어가신 분들은 그분들한테 게임이라는 문화가 존재를 아예 안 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냥 뭐 언론에서 몇 번 들었는데 그게 뭐 산업화 된다더라, 근데 그게 문제가 많다더라, 이렇게 어디서 본 것만 있는 상태인 거죠. 어떤 문화에 대한 전혀 기반 지식이 없는데. 그럼 그분들한테 어? 게임 중독이 문제인데 이거를 중독을 지정하는 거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하겠어요? 에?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에? 이거를 모르겠냐고. 이 사람들이, 이 설문조사 한 사람들이며 의뢰한 사람들이며 그걸 기사로 쓴 사람들이 이걸 모르겠냐고요. 당연히 알면서 저러는 겁니다. 얼마나 야비합니까? 그래서 만약에 정말 제대로 된 조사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나이대를 나눠서 조사해야 되고요. 그거를 제목에다 박아야 됩니다. 어? 연령별로 나뉘었다고. 어? 아 진짜 이게 여론 호도하는 거지. 도대체 뭐가 여론 호도하는 겁니까? 에? 아 그리고 여기서 어? 문화체육관광부, 당신들 게임 중독 반대한다며요. 중독으로 등록하는 거 반대한다고 공식적으로 얘기하셨잖아요. 그럼 뭐 하셔야겠어요? 어? 저런 의도로, 어? 저런 뻔히 보이는 의도로 설문조사하고 발표했는데 그럼 당신들은 뭐 해야겠냐고요. 당연히 연령별로 나눈 조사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다시 의뢰하고 그걸 기반으로 자료 배포하고 게임에 대한 문화에 대한 이의가 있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그걸 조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자료 배포하고 기사 나가게 해야 되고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자기들이 대변하는 집단을 위한 가장 기본적이고 정상적인 행동 아닙니까? 어? 세금 받았으면 제발 좀 <laughs> 일 좀 하라는 겁니다. 일 좀. 아니 팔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사람도 딱 보면 알 수 있는 것들을 어? 당당 공무원이 모르면 어쩌자는 거예요 도대체. 어? 일을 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겁니까? 아 진짜, 아니 진짜 아우 막, 예, 정권도 바뀌고 다 바뀌어간다 생각하는데 공무원 조직이 제일 안 바뀌는 것 같아요 진짜. 예. 아 그래서 좀, 좀 이런 현상들 보면 좀 안타깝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임 중독과 확률 중독, 가챠 중독이죠. 가챠 중독은 전혀 다릅니다. 자, 우리가 원래부터 중독이라고 부르면서 엄격하게 규제하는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술, 알코올이죠. 두 번째, 담배, 니코틴입니다. 세 번째, 도박, 카지노죠. 예, 이런 것들을 중독성이 아주 강한 것들이다라고 해서 철저하게 규제하고 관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술, 담배, 도박, 이것들을 할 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인간들은 즐거움을 느낍니다. 어떻게? 도파민이라는 신경물질이 뇌에서 생성이 되죠. 그리고 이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기본적으로 사람에게 행복함과 즐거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해볼 수가 있죠. 내가 이거 해서 내가 술 먹고 담배 피고 도박해서 행복하다는데 왜 이것들에 세금 매기고 왜 이것들을 규제합니까? 에? 근본적인 질문이잖아요. 에? 자, 거기서 여기에 대한 대답 왜 할까요? 자, 일 번 술, 알코올 왜 세금 존나 때려서 규제합니까?
몸이 좆되죠. 예. 몸이 맛이 갈 수 있잖아요. 정신도 마탱이 갈 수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 얼마나 많아요. 지천에 깔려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치료 프로그램도 거기에 따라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관리하는 거잖아요. 예, 몸이 좆됩니다. 자, 이 번 담배. 예, 몸 좋아집니까? 담배 많이 피면? 예, 갖가지 병들의 원인이죠. 오랜 기간 흡연하면. 그렇기 때문에 세금 매겨서 규제하는 겁니다. 자, 흡연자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어, 과학적인 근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삼 번 도박. 예, 이건 몸은 좆되지 않습니다. 대신 내 지갑이 좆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예, 내 생활이 잣되고 심하면 내 가정까지 아주 그냥 제대로 훅 갈 수 있습니다. 예, 한마디로 내 재산에 악영향을 끼칠 확률이 졸라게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엄격하게 규제하는 겁니다. 어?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플레이하는 정상적인 비디오 게임은 어떻습니까? 자, 비디오 게임 하면 어때요? 우리 게이머들 즐겁지 않습니까? 예, 행복하잖아요. 재밌으니까. 물론 아닐 때도 있죠. 예, 롤이나 카스 하는데 그날 내내 발리면 <laughs> 예, 안 하느니만 못하죠. 스트레스 팍팍 쌓입니다. 예, 자, 그렇다고 해서 어? 어? 내가 이 게임을 한다 그래서 내 몸에 어떤 피해가 있습니까? 내 재산에 악영향이 갑니까? 예? 제가 지금 집에서 스타크래프트를 겁나게 하고 피파를 미친듯이 즐긴다고 해서 제 몸에 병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까? 예? 제가 레드데드 리뎀션을 지금 거의 한 육십 시간째 하고 있고 어쌔신 크리드를 쭉 했다고 해서 어? 제 재산이 훅 나갈 확률이 있습니까? 내가 지불한 게임값 이상? 없잖아요. 예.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가 자기가 좋아하는 비디오 게임을 통해서 스트레스도 풀고 행복감도 느끼고 즐거움도 느끼고 그로 인해서 신체적인 문제나 그 어떤 재산적인 피해가 전혀 발생을 안 하는데 이거야말로 중독이 아니고 순수하게 게임을 즐기는 말 그대로 게임 매니아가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이런 사람들이 겜덕이죠. 겜덕, 덕후, 매니아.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게 어떻게 중독이에요? 어? 그러면 게임이 아니고 다른 걸로 스트레스 풀고 행복 느끼시는 분들, 자, 낚시, 스포츠, 어? 영화 광, 클라이밍, 운동하시는 분들, 이거 다 중독이에요 그러면? 어? 이거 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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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치료시설 만들어야 됩니까? 왜 게임만 못 잡아먹어서 안 되냐는 거죠? 예. 진짜 그리고 게임 업계에서 중독이라고 불러야 될 것들은요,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뭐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확률 조작하고 무제한 강화하고, 어? 이런 것들로 돈 버는 게임들, 이런 건, 예, 도박에 해당하는 거죠. 이런 건 게임 중독으로 다루면 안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확률 중독으로 다뤄야 되는 겁니다. 도박 문제로 다뤄야죠. 거기에 가장 근접한 겁니다. 예? 이건 기본적으로 뇌를 해킹하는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건 삼 번 도박 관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 내 재산에 악영향을 끼칠 확률이 존나게 높으니까. 자, 여기에 대해서 좀 더 들어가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거의 모든 게임이 그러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게임에서 잣대도 내가 게임에 있는 모든 내 재산을 날려도요, 그게 내 현실 세계에 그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런 게임들이 많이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요, 어?
소위 말해서 진짜 내가 돈 낸 만큼 강해지고 내가 돈 내서 돈 낸 만큼의 확률을 사서 그 확률을 통해서 강해지는 게임들. 내가 그 게임에 돈을 많이 박았어요. 내가 그 게임에서 잣됐어요. 내 실제 재산에 대한 피해 있습니까 없습니까? 졸라게 많죠. 그럴 확률이 존나게 높죠. 예. 가장 기본적인 차이가 이게 커진 겁니다. 예. 내가 게임에서 잣됐을 때 내 실제 재산에 영향이 가냐 안 가냐 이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가는 악영향이 가는 쪽으로 엄청나게 커진 거라고요. 영향력이. 그게 진짜 문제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게임 중독은 진짜 개소리 중에 개소리고요. 이건 존재도 안 하는 거고요. 가챠 중독은, 확률 중독은 실제로 존재하고 그리고 그것은 국가가 나서서 규칙을 만들어서 모두가 따를 수 있는 규칙을 만들어서 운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뭐, 뭐 모르겠어요. 이때다 싶었나 모르겠지만 이 보건복지부에서 게임 중독세 라는 거 논의하다가 걸렸죠. <laughs> 정말 예, 이미 옛날에 한물 간 얘기를 예, 또 그냥 게임이면 무조건 또 아무 이유 없이 세금을 때리려고 하는 그런 거지 같은 논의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진짜로 정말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이냐면, 자 보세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리니지가 돈을 벌고 있는 그 비즈니스 모델하고 배틀그라운드처럼 그냥 하나 패키지로 팔고 돈 버는 그 모델이랑 그 두 개의 게임이 똑같은 세금을 똑같이 게임세로 낸다. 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거 자체가 정말로 게임 업계를 완전 모든 회사가 다 카지노 게임 만들게끔 만들 수밖에 없는 게, 자 보세요. 내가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중소기업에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그런 뭐 사장입니다. 예. 근데 내가 이제 게임을 딱 완성시키고 서비스하려고 보니까 아니 패키지 게임 만들어서 파나, 어? 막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막 강화 이런 거 막 넣어서 파나, 세금이 똑같아. 오히려 쟤는 돈을 몇 배를 더 벌어. 어? 그러면 내가 게임을 정말 정말 사랑하고 정말 정말 내가 그런 가챠 게임 극혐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어? 당연히 그냥 가챠로 가지 않겠어요? 뭐하러 그렇게 팔겠습니까? 예. 이건 진짜 시장 전체를요 완전 그냥 진짜 완전 망치려고 하는 그런 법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게임 중독세, 아, 보건복지부 여러분 제발 좀 쓸데없는 짓 좀 그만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정말로 국민의 그런, 예, 복지나 생각하세요. 진짜 걔 말도 안 되는 쓸데없는 짓거리 좀 하지 마시고 제발 좀 그런 바람을 한번, 어, 해보고요. 그리고 정말 또 하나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대기업들이죠. 애당초에 이 한국에서 소위 게임 대기업이라 불리는 이 인간들이 몰빵 가챠로 비즈니스 모델만 안 굴렸으면, 어? 아무나 고래 고객 하나만 걸려라 이런 식으로만 게임을 운영 안 했으면, 어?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 게임 업계랑 게이머들이 예전처럼 셧다운제랑 뭐 게임 중독 이런 거에 대해서 일치단결해서 한 목소리로 대응하는 게 가능합니다. 예, 근데 지금은 우리가 봐도 사행성 존나 심한 게임들이 너무 많죠.
예. 그러니까 역시나 제가 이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분명히 이 사행성 이야기랑 게임 중독이랑 완전 다른 얘기인데 거기에 사행성 끌고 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백 분 토론 보셨잖아요. 게임 하니까 바로 사행성 다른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임 중독과 어, 가챠 중독, 사행성은 다른 얘기입니다. 예, 좀 장난질을 어, 칠만한 거랑 아닌 거는 좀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 이 그냥 이런 참 정말 좀 재밌는 게임 찾고 와 이거 재밌다더라 저거 재밌다더라 막 이렇게 그냥 게이머들이랑 개발자들이랑 그냥 재밌게 노는 <laughs> 그런 정말 상식적인 게임 업계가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자꾸 이, 예, 못 잡아먹어서 안 되는 인간들이 뭐 대충 생각해보면 예, 공짜로 이거 왜 하겠어요? 게임 중독 왜 이렇게 못해서 날리겠어요? 어, 다 돈 때문입니다. 돈 때문이죠. 정신과 의사들, 몇몇 정신과 의사들, 어, 게임이 중독으로 지정되면 돈 벌 제약회사들, 어, 몇몇 무개념 복지부 직원들, 그리고 아, 이 얘기 꼭 드리고 싶었어요. 책임감 제로인 부모들, 자기 자식이 게임, 공부 안 하고 게임하는 거 전부 게임 탓으로 돌리고 싶은 그런 사람들, 아, 이런 사람들이 계속 주장하는 거겠죠. 아, 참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이나마 이런 상황을 해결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저는 진짜 제 방송 들어주신 여러분들께서 진짜 이런 뭐 복잡한 내용들에 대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거기에 대해서 확실히 누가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꺼냈을 때 어 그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그럼 왜 아닌데 여기에 대해서만 정말 간략하게나마 확실하게 그게 이게 왜 말도 안 되는지를 주변 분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이론적 근거? 무기라고 할까요? <laughs> 이런 것만 조금 이런 걸 갖추시는데 도움이 된다면 어, 저는 진짜 뭐 더 이상 뭐 바랄 게 없습니다. 예. 하지만 조금이나마 바란다면 어, 시간 좀만 들이셔서 좋아요와 구독, 혹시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이 계시다면 네, 에피소드와 <laughs> 좋아요와 구독 네, 살포시 눌러주시기를 어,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는 확률형 아이템 특집 어, 칠 편으로 다음 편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